네, 간만에 매매 복귀를 해볼까 하는데요. 일단 제가 계획했던 십육 케이 맞고 이거 떨어진다 생각해서 아, 일단 여기서부터 조금 소, 소액으로 받아요. 음, 소액으로 받고 그 다음에 여기서 조금 덜어내고 아마 이쯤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는데, 그러다가 또 여기서 오르길래 어, 일단 받습니다. 저는 이렇게 하락 그림을 생각을 해가지고 받고 또 여기서 조금 덜고 뭐 받고 덜고 이런 반복을 계속했는데, 그러다가 여기서 좀 꽤나 받아요, 숏을. 그러다가 여기서 마지막으로 사고, 네, 마지막으로 사고, 아 이거 올라갈 것 같다, 음, 올라가겠네 싶어가지고 그냥 네, 여기서 그냥 다 텁니다. 그래가지고 네, 이백삼십칠 달러 손실 보고 나왔어요. 그리고 저는 숏을 봐가지고 다른 것도 숏하는데 이것도 터지고 뭐 짜잘짜잘하게 또 다 좀 손해를 많이 봤는데, 어, 어쨌든 그러다가 또, 어, 맞아. 이더를 한번 좀 크게 먹는데, 어, 약간 좀 미친 짓을 했던 것 같은데. <laughs> 음, 아, 여기다. 여기서, 어, 보시면 거래량 팡 뚫고 여기로 또 뚫는데 좀 힘이 엄청 약한 느낌이길래 그래가지고 여기서 그냥 풀숏을 다섯 배 풀숏을 때려요. 그래가지고 다행히 잘 내려와가지고 여기서 좀 손 고민을 많이 했는데, 그래도 또 힘이 약해진 것 같아서 상승 힘이 확-, 확연하게 음, 어쨌든 이게 올라가는데 상승 폭도 작고 거래량도 작으니까 그래서 일단 견디다가 여기서 일단 팔고 팔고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올라왔을 때 여기서 다 팔았던 것 같아요. 그러다가 또 숏을 모아가기 시작하는데 여기서 사고, 아씨, 아닌가? 어디서 또 모아갔지? 아, 저기, 저기서 샀네요. 어, 저기서 사고 그리고 좀 팔고 또 팔고 그리고 또 여기서 또 샀습니다. 하, 뭔가 조금 뭔가 비, 아, 여기서 다 안 팔았나 봐. 기억이 잘 안 나네. 제가 일 이더로만 들어가가지고 일단 관점은 음, 뭔가 제 느낌에는 좀 너무 쉽게 오르는 감이 있어가지고, 아, 그래서 아, 뭔가 롱을 치면 안 될 것 같기도 하는데 여기를 쉽게 뚫지는 못할 것 같은 느낌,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를 못 뚫는다 관점이고, 그리고 사천에서부터 어, 여기서부터 조금 너무 쉽게 올라가고 있지 않나? 이 느낌이 들어가지고 아, 그런, 그래서 숏을 치고 있는데 확실히 힘이 좋네요. 아, 이것도 쉽지 않네. 그리고 또 제가 또 약간 크게 먹은 게, 아, 잡알트 안 한다 그랬는데 사실 제가 또 어떤 영상을 봤어요. 그 나시님 영상이었는데 거기서 그 와이프분이 있는데 코인에 대해 잘 모르는데 어, 그 돈을 엄청 잘 버시더라고요. 한 오, 오백 달러로 한 만불 버셨다고 했나? 그래서 그분 어떻게 매매했는지 봤는데 그냥 정말 큰 그림으로 그냥 많이 떨어졌을 때 사고 또 그 다음 추매할 때는 또 정말 그때 또 많이 떨어졌을 때 사고 이렇게 했다고 들었거든요. 그리고 물량도 그렇게 많이 안 가져가고, 물론 어, 돈이 적을 땐 좀 많이 가져가셨지만 벨 레버리지로 어쨌든 그걸 보면서 아, 저렇게 뭘 모르는 사람도 그냥 떨어질 때 사고 어, 비쌀 때 팔면 되는 거지. 그치, 그게 트레이딩의 본질이지. <laughs> 그래가지고 저도 약간 그런 식으로 해볼까 해서 그냥 alt들 막 날뛰는 거 있잖아요. 그럴 때 진짜 조금씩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일단 여기 순에서 좀 벌었는데, 근데 순이, 하, 제가 사실 여기 매물대를 맞고 떨어질 걸 기대해가지고 어, 여기 매물대를 맞고 떨어질 거라 생각했는데 한 십오 분으로 봐야겠다. 어, 안 떨어지더라고요. 근데 막 많이 들어가진 않았어요. 이게 제가 저때 천 달, 아, 천, 천 순으로 했으니까, 어, 천 순이면 사백, 사백 달러가 되는 건가? 어, 뭐 그래도 꽤 많이 들어갔네. <laughs> 아, 이런 거 잘 계산하고 들어갔어야 되는데, 어쨌든 뭐 굉장히 천천히 받아요. 천천히. 어디 보자. 네, 여기 매물대 맞고 떨어질 걸 기대하면서 일단 여기서부터 봤는데, 어, 이건 좀 급했던 게 아닌가. 좀 오버슈팅해서 이렇게 나올, 내려갈 줄 알았는데, 그리고 사실 여기서 좀 덜었어야 되는데 약간 욕심이 과했던 것 같기도 해요. 이런 걸 좀 줄여야 될 것 같고, 어, 그리고 그래서 계속 뭐 오, 뭐 여기 사 점 오, 오, 그리고 여기 오 점 오 계속 이렇게 오 단위로 이렇게 봤습니다. 그래서 결국 얘네 상승도 뭐 막 만 프로 상승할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았고, 그리고 이렇게 U자를 그렸는데 이렇게 떨어, 어느 정도 떨어질 건 기대를 했던 상황이라 여기를 팍 뚫고 여기까지 간다. 지금 시장 상황이 그렇게 좋은 것 같지도 않고 해서 일단 버텼습니다. 어, 이, 어쨌든 이 매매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여기서 계속 덜면서 음, 보시면 예, 계속 덜어내요. 이때 만 꽤나 많이 사줘가지고 만, 만 몇 개 있었는데, 그러다가 또 여기서 계속 힘없이 빠지는 거예요. 그래서 그리고 이제 상승, 아, 하락폭이 또 줄어들면서 약간 그래서 어, 이거 이러다가 그냥 팍 쏘는 거 아니야? 이게 잡알트들이 좀 그런 경우가 있어가지고, 그래가지고 또 운 좋게 여기서 그냥 롱을 받습니다. 롱을 받고, 그리고 이봉이 나오길래 그냥 다 팔아버려요. 다 파-, 팔아버리고, 어, 그래도 좀 상승해가지고 여기 오에서 영 점 오 순에서 반 팔고, 지금은, 어, 천오백 순 남았는데, 오백 순 유에스디 남았는데, 뭐 이거는 육까지 갈, 갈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기다리고 있고, 그리고 좀 더 떨어지면은 더 받아볼 생각이에요. 아직, 어, 상승의 여력이 남아있다고 생각해서, 만약에 비트가 정말 전고 뚫고 간다 그러면, 그래서 약간 매물대 있는 곳들, 어, 네, 여기 매물대, 그리고 뭐 order block 있는 곳들 여기 이렇게 박아놨어요. 아, 그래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고, 그래서 여기 순에서 좀 크게 다행히 나와서 이더 삼백오십구 달러 순, 이건 롱으로 먹은 거고, 어, 네, 사백오십삼 달러. 그리고 아, 얘는 뭔지도 모르겠, 아바비브? 얘도 그냥 소액으로, 어, 그냥 많이 오른 것 같을 때 여기 또 매물대 있으니까, 예, 이 매물대 보고 여기서 들어갑니다. 들어가고, 아니네. <laughs> 잠깐만, 어디 보고 했지? 아, 여기 못 뚫는다. 이 매물대를 봤구나. 예, 여기 매물대, 여기 매물대 보고 들어갔고, 그래서 뭐 얘도 그냥 어, 사, 사고, 아, 셀, 숏 사고 팔고 숏 사고 팔고 하고 여기서 그냥 완익 했습니다. 아, 여기서 아니구나. 여기서 또 반 팔고 여기서 그냥 완익했던 것 같아요. 조금, 아, 이런, 이런 게 조금 아쉽네. 그냥 바, 버텼었는데 반이 반분했어야 되는데 뭔가 오를 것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아, 조금 아쉽습니다. 음, 어쨌든 이건 좀 지워놓고 얘도 여기다가 조금 받아볼게요. 여기 order block 있는 자리니까 조금만 한 천? 잠깐, 천이면 얼마야? 사십, 사십 유에스디면 괜찮으니까 삼도 괜찮아 보여. 받고 이칠오칠. 그리고 여기는 좀 많이 이렇게 좀 받아볼 생각이고, 음, 일단은 그렇습니다. 이더가 계속 잘 오르고 있긴 한데 모르겠어요. 저는 아, 사실 나스닥이 그, 또 저렇게 반등을 해줄 줄 몰랐는데, 음, 나스닥을 한번 보면 저는 이봉이 떨어졌을 때 그냥 내려올 줄 알았거든요. 와, 근데 저걸 또 다 채우러 가네. 그리고 이때 계획했던 게 이거 오르면은 숏 물량 모으는다고 생각해가지고 그럼 숏, 오르면 숏 쳐야지 이러고 있었는데, 아, 씨. 근데 이거 뚫, 뚫을 것 같은데? <laughs> 아, 무섭네요. 아, 쉽지 않네. 어쨌든 제 시나리오는 하, 여기 오르면은 이거 숏 물량 모으는 거다 생각해서 일단 숏을 사고 있긴 한데 맞는지 모르겠어요. 아휴, 일단 좀 이더는 그래도 사천백까지는 좀 떨어져야 되지 않을까 싶은 마음인데 이게 아, 몰라요. 뭐 일단 나스닥 보고 들어간 거고, 그리고 뭐 영 점 영육 비트 뭐 많이 들어간 것도 아니고 이더를 좀 많이 들어가서 문제인데, 아, 왜 또 힘 좋은 애한테 숏을 쳤을까? <laughs> 그게 조금 아쉽네요. 근데 어쨌든 이더 숏을 빨리 정리하고 이쯤 떨어지면 사천백부터는 아니, 사천이백부터 받아야 되나? 고민이네요. 음, 일단 제가 봤을 때 여기가 또 네, 롱 손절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를 깨줘야 되지 않을까. 이 라인을, 이 라인을 살짝 깨줘야 될 것 같은 느낌? Long side liquidity니까 여기 깨고 그냥 저기 깨고 뭐 좀 받아봐야죠 뭐. 조금씩 사모으고 사천까지 과연 떨어질까 싶은데 떨어질 수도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, 약간 음, 모르겠어요. 약간 너무 순탄하게 올라간 느낌이어가지고 하, 그렇습니다. 제 어줍잖은 음, 시나리오고, 이더는 뭐 떨어지면 당연히 롱 받아야죠. 그래서 일단 지금은 어, 근데 칠천육백오십사 달러인데 어떻게 다행히 원래 칠천삼백으로 시작했는데 음, 네, 잘 뭐, 음, 언제부터 이게 칠천삼백으로 시작했지? 아, 팔월 오일부터구나. 팔월 오일부터 이때부터네. 이때부터 좀 시계 또 마-, 맞았나 보네. 또 어느 정도 손해가 음, 좀 복구가 되고 칠천삼백이 어쨌든 칠천칠백팔십삼까지는 간 상태. 뭐 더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좀 깨달음을 얻은, 얻은 것 같기도 해요. 약간 뭐 어쨌든 트레이딩은 요점은 싸게 사고 비싸게 파는 거니까 한 자리에서 승부 보지 말고 그냥 정말 텀 길게 길게 가져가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쨌든 좀 매매 스타일을 좀 한 자리에 승부 보는 스타일이었는데 어, 씨, 다시 바꾸려고요. 일단 네 시간봉 알에스아이에서 사, 사는 건 진짜 괜찮은 것 같아. 아, 여기 뭐 요런 데서 이런 데서 계속 사기만 해도 오르는데, 물론 뭐 비중 많이 안 들어가고 뭐 열 배로 십 퍼센트만 들어가도 괜찮은 것 같은데, 어쨌든 또 네 시간봉 알에스아이 하단이 언젠가 또 오겠죠? 그때 또 조금씩 사야죠 뭐. 앞으로 좀 길게 길게 스윙으로 가져가려고요. 아, 근데 아직도 아, 이거 alt를 잘, 일단 alt가 불장이 오면은 그때는 절대 숏, 숏 버튼 빼야 될 것 같고, 근데 불장이 또 올려나? 아, 씨, 모르겠네 또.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